이보게, 이보게. 자네 괜찮은가? 정신이 드나?
주제가
날새 자네 어쩌다 여기 이러고 있는가?
도를 도련님께 전해드릴 게 있습니다. 전해드릴
괜찮아. 지금은 안정을 취하게. 내가 곧 사람을 불러 자네를 데려갈 테니.
도련님, 천종 도련님.
이보게, 이보게.
어이 자네! 못 보던 여비 같은데 누구 허락받고 여기 들어왔어?
청지기 어른의 명을 받고.
청지기 어른은 지금 출타 중인데. 수상하네 이거.
거 쓸데없이 예리하기는.
뭐?
됐고, 이것 좀 받아보시오. 네 주인에게 고해라. 나는 이만 가볼 테니 내 사람은 잘 돌려보내라고. 어?